호박잎을 이렇게 잘게 이렇게 찢어가지고 이제 파란물이 안 나올 때까지 헹궈주면 돼요. 호박잎을 이렇게 찢어줍니다. 호박잎 이렇게 찢어가지고 이렇게 팍팍 이렇게 문질러 가지고서 파란물이 안 나올 때까지 깨끗이 헹궈주면 돼요. 이거 잘게 찢을수록 먹기 좋아요. 이렇게 송이로 잘라주면 더 맛있어요. 이게 아주 잘 뽀개졌네요. 칼등으로 두드려도 되고 이런 방망이가 있으면 이렇게 두드려줘도 됩니다. 이 방망이가 있으면 이렇게 두드려, 두드려줘도 돼요. 이렇게 잘게 두드려줘도 돼요. 이렇게 두드려가지고서 끓여줘도 맛있어요. 손으로 뽀개도 되고요. 끓여놓은 육수를 이렇게 부어줄게요. 아, 육수가 노랗게 참 맛이 잘 나왔네요. 여기다 된장을 이제 풀어줍니다. 호박잎을 깨끗이 씻어가지고 파란물 안 나올 때까지 이렇게 씻어놨습니다. 이걸 넣어주세요. 호박도 이렇게 잘게 찢어가지고 해놓고 이 방망이 있으면 이렇게 다져줘도 돼요. 마늘도 한 스푼 넣어줄게요. 아, 십 분 끓여줄 겁니다. 아, 십 분 동안 호박잎 된장국이 아주 맛있게 끓었네요. 아주 냄새가 그냥 구수하니 그냥 온 동네에 다 퍼지네요. 여기다가 이제 고추도 한 개 넣어주고요. 파란 고추 한 개 넣어주고요. 이제 고추 넣어주고 오 분 십 분 더 끓여줄게요. 아주 호박잎 된장국이 맛있게 만들어졌네요. 호박잎은 식이섬유가 많아서 장에도 좋고 호박은 비타민도 풍부하고 콜레스테롤도 낮춰줘서 살도 안 찌고 아주 좋은 식품이네요. 아, 이렇게 만들, 맛있게 만들어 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좋은 식품이에요. 호박잎 된장국이 정말 좋네요. 아주 보약이네요. 아주 맛있습니다. 칼칼하고 아주 그냥 구수하니 맛있네요. 간을 보겠습니다. 아우, 진짜 맛있네요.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서 드시고 건강하세요.